주님 앞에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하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69장입니다. 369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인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한 맛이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진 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겨서 잠든 위로 받겠네. 아멘. 성경 말씀 빌립보서 1장 11절 한 절입니다. 빌립보서 1장 11절. 우리 한 음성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1차번째 6022번째 제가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세요. 찬양 부르겠습니다. 사랑이 가로막혀 절망하나요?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세요. 당신을 창조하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예요. 당신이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인정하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고 따라가는 일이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당신이 말씀을 믿는다면 모든 것 하나님께 맡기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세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끝없는 고난으로 울고 있나요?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세요. 당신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예요.
지금 당신이 먼저 해야 할 일을 하나님이 하실 일을 신뢰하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고 순종하는 일이죠. 내가 물 가운데 지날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내가 물 가운데로 행할 때에도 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는다면 모든 것 주님께 맡기세요. 주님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감사하세요. 그리고 찬양하세요. 아멘. 그 바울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 말씀에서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그러니까 우리가 본받아야 할 것과 본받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본받지 말아야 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악을 행하는 것을 보고 그 본받지 말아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바울이 활동하던 당시에는 악이 행행했었습니다. 로마가 얼마나 부패했던지 이야기했잖아요. 4명이 길을 걸어가면 3명은 노예였어요. 뭐 노예들에게 모든 것을 다 맡기고 그냥 매일 먹고 마시고 즐기고, 꼭 노아 시대 때 하나님이 홍수로 심판하실 때 그때처럼 아주 타락한 그런 도시가 로마였거든요. 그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가난에 몰려나게 됐잖아요. 왜냐하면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가정에서 쫓겨나고 직장에서 퇴출당하고 사회에서 격리를 당하고 그렇게 어려운 생활을 하게 됐었어요. 그러니까 자연히 예수를 믿는 백성들 마음에 갈등이 생기기 시작한 것이죠. 아니, 하나님을 믿지 않고 세상 신을 의지하고 로마 왕을 황제라고 숭배하는 저 나라는 갈수록 더 번성하고 잘 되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환난만 당해야 되는가, 그걸 생각하니까 마음에 이렇게 예수를 믿어야 되는가, 그것 때문에 배교하는 사상들이 참 많았어요. 사실 초대교회 시대에 기독교 신앙으로 끝까지 말씀을 지켜낸 사람들도 많았지만 그에 반해서 또 기독교를 버리는 사람들도 참 많았거든요. 그런 때에 바울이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야 돼. 본받을 것 아니야. 세상 것 본받지 말아라. 그러니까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서 바울이 이야기를 했잖아요. 우리는 이 세상을 본받고 이 세대를 본받아서는 안 된다. 그것을 말씀한 것이 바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또 그런 이야기를 했죠. 만약 우리가 속된 것을 버리다가 다시 돌아가면 그 사람은 꼭 돼지가 씻었다가 다시 더러운 곳에 가서 누워버린 것과 똑같은 것이다. 우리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되었으면 이전의 악한 행동, 이전의 악한 일들을 다시 거듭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을 믿는 순간 이 모든 불의를 우리는 버리기로 약속했으니까, 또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함을 받았으니까 이전에 다시 생활로 다시 돌아가서는 안 돼. 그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에베소서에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다. 그러면서 빛의 자녀처럼 행동을 하고 활동을 해야 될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너희들은 좀 진실하게 살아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기도했다고 그러잖아요. 진실하다는 것은 믿음이 간다는 것이고 거짓이 없다는 것을 뜻할 때 진실하다 그러잖아요. 뒤가 구릴 것이 없는 삶, 앞뒤 전후가 다 살펴도 어디 허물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진실한 삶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실 우리가 진실하게 산다는 것은 참 힘들어요. 왜냐하면 현실 상황에 맞춰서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되고 또 임기응변의 자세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순간순간 거짓말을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울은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이야기를 하는데 진실하게 너희들이 살았으면 좋겠어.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빌립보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진실은 거짓을 이겨내는 거예요. 진실은 결국 최후의 승리를 얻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 봐보세요. 과거의 발언, 과거의 행동 때문에 국회의원 그렇게 딱 후보가 됐는데 불구하고 중도에 낙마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뭐예요? 과거의 행적, 과거의 잘못된 일들, 과거의 발언이 문제가 돼서 결국 중도에 그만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 어떤 모습으로 살든지 간에 우리는 늘 진실하게 살아야 된다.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복잡한 일이 있고 내가 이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서 잠시 잠깐 내가 거짓부렁을 하며 산다는 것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항상 진실해야 돼요. 진실은 가면으로 가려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믿는 우리에게 진실을 원하세요. 진실, 진실. 그 십자가의 형벌을 집행했던 백부장이 예수님이 끝까지 참으셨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it is finished 그러면서 이제 운명을 하셨는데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말라. 그리고 집행되는 모든 과정을 그 사람이 지켜봤을 거 아니겠어요? 딱 봤더니 야, 이분은 정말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고백을 하잖아요. 고백을 하잖아요. 예수님의 진실이 결국 밝혀졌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좀 힘들고 어렵고 복잡하고 정말 헤쳐나가기 어려운 그런 극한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꼭 진실되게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왜 그래요? 사람은 심은 대로 거두기 때문에 그래요. 심은 대로 거둬요. 그래요. 우리가 거짓부렁으로 잠깐의 순간 위기를 넘길 수는 있지만 아니요. 언젠간 그 거짓은 다 밝혀지게 돼 있어요. 진실 또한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아시나요? 하나님은 나의 행동, 나의 언어, 내 삶을 다 지켜보시고 계세요. 이 진실함이 얼마나 중요했던지 다윗이 시편 51편 10절 말씀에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주세요. 나 진실하게 살고 싶어요. 1년 동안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하고 범한 죄에 대해서 꼭꼭 숨겨놨잖아요. 그런데 결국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그 모든 죄가 다 드러났잖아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때 다윗이 생각하기에 하나님, 내가 참 어리석었습니다. 내가 잘못된 행동을 감춰보려고 그랬는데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셨네요. 나는 그것도 모르고 1년 동안 이 문제를 놓고 하나님이여 혹시 어떠면 어떻게 하시나 그 생각으로 내가 정말 번민하고 고통하고 신음 속에 있었는데 하나님 아셨네요. 주님, 그렇다면 내가 이제 다시는 죄와 손잡지 않고 진실하게 살겠습니다. 내가 죄를 지었으면 죄를 지었다고 말씀드릴 거고요. 하나님 앞에 잘못됐으면 내가 잘못됐다고 말씀하고 싶어요. 그러니 내 안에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해주셔서 성령이 내 마음을 다스려 주셔서 진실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다윗이 기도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우리의 삶의 모토 진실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실을 요구하세요. 그래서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야기하는데 당신들은 좀 진실하게 사세요. 세상이 힘들고 어렵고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고통이 온다 할지라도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11절 말씀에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빌립보 교회를 향한 바울의 세 번째 기도 제목은 저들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이 맺어야 할 의의 열매가 가득하기를 원한다. 그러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의라는 건 뭐예요? 올바르다, 공정하다, 바른 관계다. 원어에 보면 의라는 것은 굽어지지 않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불의하다는 것은 굽어진 것을 뜻하는 거예요. 네, 의라는 것은 곧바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곧바른 성격을 갖고 계신 분이 누구세요? 불의와 전혀 타협하실 수 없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고백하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래요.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에요. 의를 이루시는 분이고 의를 창조하신 분이고 의를 만들어내시는 분이에요. 우리 인간은 의로울 수가 없어요. 다 불의해요. 자기는 죄 안 지은 것처럼 별말을 다 하고 별 이야기들 다 쏟아내고 있잖아요. 상대방을 향해서 비판하는지 자기도 숨겨놓은 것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자기는 전혀 죄짓지 않은 것처럼 뻔뻔스럽게 사람들 앞에서 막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서로 먼지 안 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게 인간이요. 우리는 살다 보면 다 불의와 손잡고 부정한 삶을 살아갈 때가 참 많은데요. 하나님만이 의로우세요. 성령님만이 의로우신 분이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불의를 차마 볼 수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불의와 철탁하지 않으세요. 그러니 내가 정말 의로운 삶을 살아가려면 내 안에 성령이 계셔야 돼요. 그래서 성령이 의로운 길로 가도록 역사해요. 거짓된 삶, 손잡고 살려고 할 때 하나님이 다 끊게 만들어 주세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굽어지지 않는 인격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니까 의의 열매는 어떻게 맺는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를 맺게 된다 그랬잖아요. 우리는 예수님 아니면 한시도 살아갈 수가 없어요. 정직할 수도 없고 또한 정말 곧바로 걸어갈 수도 없고요. 또한 우리는 예수님이 아니면 저 천국에 이를 수가 없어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바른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예수를 끝까지 붙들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결국 의의 열매는 어떻게 됩니까? 의의 열매가 가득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된다. 바울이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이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한다 이 이야기는 사실 구약 성경에서 사용된 말씀을 바울이 차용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한 이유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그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은 찬송받기를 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잖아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기를 원하세요. 찬송받기를 원하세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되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찬양이 쏟아지기를 원하신다. 그 이야기예요. 여러분, 정말 나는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가? 나의 헛된 부귀와 영화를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모든 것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더듬어 보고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 찬양된 존재로 살아가고 있는가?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그런 삶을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다시 한번 살피는 기회가 돼야 할 줄 믿습니다. 바울은 지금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권면하고 있어요. 당신들은 의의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날마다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찬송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찬송 받으시기를 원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 찬송으로 의의 열매를 가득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사랑으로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은혜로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고 진실한 삶을 살아서 정말 꺼리낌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 하나님 앞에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다 응답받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기만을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열매가 가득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풍성한 열매, 거둘 것이 수확할 것이 많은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되 영광과 찬양 돌려 하나님 앞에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주여.